지금 특가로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으니까 역세권에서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좋은 집 찾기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소사본동에 있고요. 전세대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고 소새울역에서 도보 5분, 소사역까지도 도보거리에 있는 아파트 현장이고요. 3룸, 4룸, 복층까지 있고요. 오늘은 3룸 특가로 나와 있다고 해서 지금 급하게 나와 봤는데 내릴 만큼 다 내렸습니다. 조금 더 지나면 가격이 오를 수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 특가 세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룸 전실입니다. 캐노피 신발장이 3칸이 들어가 있고요. 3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액자를 걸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메인 욕실과 작은 방입니다. 메인 욕실 살펴보시면 수납장과 청소를 할 수 있는 스프레이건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 그리고 샤워 수전 설치되어 있는 파티션도 있네요. 네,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거의 정사각형 스타일이고요. 화이트 톤이라 굉장히 넓어 보이는, 그리고 LED 등이 밝아서 더 넓어 보이는 첫 번째 방이고요. 바닥은 마루와 타일의 장점만 결합한 에디턴 플로어인데요. 거실, 방 전체가 에디턴 플로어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이었습니다. 두 번째 방과 부부 침실인데요. 두 번째 방부터 살펴보시면 어린 자녀가 쓰기에 딱 적당한 크기의 방 사이즈고요. 이 방에는 보일러실과 에어컨 실외기가 있는 베란다가 살짝 빠져 있고요. 세탁기를 여기다 설치하셔도 될 공간이 두 번째 방에 있습니다. 부부 침실입니다. 부부 침실에는 킹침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과 협탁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드레스룸이 아주 아담하게 있고 환기할 수 있는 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이 바로 옆에 빠져 있습니다. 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도 메인 욕실만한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수납장, 그리고 선반, 스프레이건, 샤워 파티션, 샤워 수전. 바쁜 시간에 메인 욕실과 부부 욕실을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이었습니다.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주부님들이 좋아하는 일체형 디귿자 주방도 많은데요. 여기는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따로 식탁 없으셔도 이렇게 큰 식탁이 마련되어 있고요. 사각 싱크볼과 3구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요즘 가스레인지 없이 인덕션 많이 들어가 있는데 가스레인지 있는 것도 장점이고, 냉장고 2대 들어갈 공간과 세탁실이 따로 빠져 있는 굉장히 넓은 주방입니다. 네, 거실입니다. 총 4m가 넘는 굉장히 넓은 구조고요. 네, 실링팬 들어가 있고 원형 매립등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더 밝은 느낌이고 간접등도 도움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에어컨과 전열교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열교환기는 따로 창문을 열지 않아도 공기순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녀들 키우시는 분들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 현장은 방 3개, 방 4개, 그리고 테라스가 있는 현장이고요. 지금 특가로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으니까 역세권에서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 이 현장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기 현장입니다. 지금까지 좋은 집 찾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